그러면은 네.
마케팅은 이제 운빨이죠, 운빨.
음.
알고리즘만 타면 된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전단지를 만드신다면 어떤 식으로 만드실 건지.
네. 네. 어떤 식으로? 학생들한테 주는 거잖아요.
네.
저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게 어떤 학생들이 쓰는 거죠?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수시를 하잖아요.
중고등학교. 네.
수시를 할 때 세특도 필요하고 탐구보고서도 필요하고 뭐 뭐가 있지?
네. 네.
발표 대본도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제 보조해 줄 수 있는 도구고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내가 지금 너를 홍보하려고 해. 네. 전단지를 만들어서 오프라인으로 너를 널리 널리 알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전단지 멘트를 추천받, 멘트를 추천해주네요. 짧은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 사용 방법 안내, 신뢰감을 주는 문구, call to action. 좋은 점이요.
음.
이 도와조 에이아이가 이 디자인을 할 때 이 학생들이 피피티 같은 거 만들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